그 선생님 뭐 이름도 제대로 얘기 못했는데, 선생님 이름은 이인구 선생님이고, 이름 되게 외우기 쉬울 거야, 그지? 그리고 전화번호 하나씩 좀 거기다가 책에다가 좀 하나 좀 적어주세요. 요거 내가 그리고 오늘은 좀 시간이 없고 내일
그 단톡방 만들어주세요.
단톡방 내가 초대할 거거든?
선생님, 저,
링크로.
아니.
아, 아니.
단톡방 링크로 초대할 거야. 그러면은 그거 들어오면 돼요. 거기다가 과제 같은 거 있지? 뭐야 저거?
아니, 쌤한테 전화 걸렸어요, 얘가 지금.
아이고.
아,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뭐?
내가 다 저기 너네 번호 입력해가지고 할 거니까 일단 초대하면은 거기 들어오세요. 알겠지? 그리고 매일매일 과제 그날 수업한 거 이제 다음번 과제 거기다가 올릴 테니까 그거 확인하고. 됐죠?
네.
네, 저 카톡방에 올렸어요.
됐니?
네.
뭔가 없어진 것 같지 않아.
지울게. 이제 오늘 수업을 좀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으니까.
다행이에요.
자, 보자.
먼저.
일단 단어부터 한번 쭉 한번 보세요.
쌤이 수업 시간에 핸드폰 해요.
이거.
아니, 나 연락처
자, 단어부터 한번 쭉 봐봐. 알겠지? 자, inspiration. 한 번만 따라해봐. inspiration,
영감.
Inspiration.
ancestor, myth,
Ancestor.
Myth.
impact.
Impact.
뜻은 보세요. 영향을 미치다. 다음 identity,
Identity.
정체성,
정체성.
practical,
Practical.
실용적인, 뭐뭐를 추적하다.
keep track of. 아니, 뜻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따라하라고.
Rely on.
아,
다시 keep track of.
Keep track of. Keep track of.
추적하다.
자, 추적하다도 되고요. 뭐뭐를 파악하다. 이거로도 많이 써.
Keep track of 뭐 추적하다도 뭔가 지켜보다 아니에요?
뭐뭇을 파악하다. 너네 좀 떨어져 앉아야 되겠네.
안 빠져.
영식이가 이쪽으로 와.
네.
자, rely on.
네.
승우야, 너 남어.
안 돼.
자, rely on.
의존하다.
뭐뭐에 의존하다. Gathering.
오이.
예.
자, 여기 보면은 모임도 되고요. 여기 채집이라고 돼 있는데 채집이 뭐냐면 너네 수렵 채집인 들어봤지?
채집이
수렵 채집.
사냥하는 걸 수렵이라 그러고, 이렇게 땅에 떨어져 있는 과일 같은 거 줍는 걸 채집이라고 그러고.
채집은 뭔가 그 가위를 잡는, 아, 그 뭔가 그 벌레들 잡는 건데.
그런 것도 채집이라고 하고. 근데 이거는 줍는 거야. 땅에 떨어진 거 gathering. 그다음 navigation
항해, 내비게이션.
왜
항해, discover
발견하다.
발견하다, 찾다. 그다음 remote 멀리 떨어져 있는 외딴.
외딴.
그래서 너네들 리모컨이라고 많이 하지만 리모트 컨트롤러야 원래는. 줄여서 리모컨이라고 하는 거고. trade
무역.
뭐야?
무역, 학 뭐야 무역, 교역 이런 뜻이에요.
네, 교환.
trade. 자, 그러면 독해로 넘어가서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빨리 나가야 되니까 좀 잘 듣고.
네, 근데 이건
자, the night sky has always been a source of inspiration. 그러니까 밤하늘이, 음?
쌤, 제 질문 있대요. 이 질문 있대요.
근데 여기 reading은 아, 그냥 안 해도 아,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래. 오늘 좀 내가 첫날이고 하니까 너네들 이거 채점하고 하는 거를 좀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을 좀 고민해야 될 것 같아.
네.
자, 일단 보세요. The night sky has always been. 자, 밤하늘은 항상 뭐였다? A source of inspiration. 영감의 원천이었다 이 얘기지. 이게 원천이지. 자, 지금 글의 소재가 뭐냐면 밤하늘 얘기로 시작했어. 그지? 자, 밤하늘은 했잖아. 요게 글의 소재가 되는 거예요. 글의 소재라고 하는 것은 작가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 내가 글을 쓰겠다는 거야. 국어식으로 이해하면 이게 글감이야, 글감. 알겠지? 말하자면 요것도 뭐다? 이게 핵심어란 얘기지, 핵심어. 키워드란 얘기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밤하늘에 대해서 이 작가는 글을 쓸 거란 말이야. 알겠지? 자, 근데 다시 처음. 밤하늘이 항상 뭐였다고요? 영감의 원천이었대. 영감이라는 건 뭔가 막 번뜩이는 아이디어 같은 거, 그거를 만들어내는 원천이 밤하늘이었다 이거지. 그러니까 밤하늘을 이렇게 보다가 갑자기 무슨 아이디어가 새롭게 딱 떠오른다거나 그런 얘기 하겠다는 얘기야. Not surprisingly, our ancestors created numerous myths and legends about the night sky. Not surprisingly, 놀랍지도 않게. 그러니까 당연히란 얘기지. 놀랍지도 않게 우리 조상들은, ancestors, 조상, 선조지. 우리 조상들은 created, 자, 요게 동사로 만들어냈다죠. 자, 뭘 만들어냈겠어? Numerous, 수많은 신화와 전설들이지. Myth, legend. 자, 수많은 신화와 전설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뭐에 대한? About the night sky. 밤하늘에 대한 그런 수많은 신화와 전설을 만들어냈습니다.
And these stories have affected the social and cultural identities of people throughout history. 자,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이 have impacted, 여기도 동사. 아까 impact가 무슨 뜻이었다고요?
영향.
영향을 미쳤다. 그래서 이런 거를 have pp. 그래서 너희들 배웠을 거야. 아마 현재 완료라고 아마 들어봤을 건데 이게 영향을 미쳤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알겠지? 자, 이런 이야기들이 뭐에 영향을 미쳤어? The social and cultural identities of people throughout history.
정체성이.
자, throughout은 뭐뭐 내내거든. 그러니까 역사 내내. 그러니까 인간이 역사를 뭐 이렇게 기술하기 시작한 그 내내 사람들의 사회적이면서 그리고 문화적인 정체성. 자, 거기에 영향을 미쳐왔다 얘기지. 그러니까 역사 동안 계속 이 밤하늘이라고 하는 거, 밤하늘에 관한 이야기가 어떻게든 사람한테 영향을 미쳐왔다 그런 얘기야. The night sky has also been useful in practical ways. 자, 밤하늘은 has also been. 자, 또한 뭐였어? useful, 유용했다 이거지. 자, 어떤 방식으로? Practical ways, 실용적인 방식으로 또한 유용했습니다 얘기지. 그럼 실용적이라는 거는 뭔가 써먹을 수 있었다는 얘기야. 뭐가? 그 밤하늘이. 그러니까 밤하늘이 뭔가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역할을 했다는 얘기야. 그럼 그 뒤에는 그런 얘기가 나와줘야겠지. 자, in the past, 과거에는 it was used to make calendars and keep track of time. 자, 여기에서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라고 지금 밑줄 치고 물어보고 있어. 그러면 당연히 it은 뭐겠어? 위에 나와 있는 뭐다? The night sky겠지? 자, 요게 it으로 받겠지.
아,
그죠? 자, 그래서 밤하늘이 was used to. 자, 여기 보면 이거 조금 어려운 건데 이 형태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곤 했었다.
뭐뭐로 사용되다 아닌가요?
자, be used to 다음에 동사원형 이렇게 나오는 게 하나 있고 be used to까지는 똑같은데 뒤에 ing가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 그지? 그럼 이 위에 거는 해석 어떻게 한다?
그 왜 뭐뭐로 사용된다.
이거 하는데 사용된다.
뭐뭐 사용된다.
뭐뭐 하는데 사용된다. 근데 이렇게 뒤에 ing가 오잖아? 그럼 얘는 뭐라고 해석한다?
뭐뭐 하는
뭐뭐한
뭐뭐 하는데
사용된다.
익숙하다.
익숙하다.
자, 요렇게 해석하니까 요거 조심하시고 이때 익숙하다일 때 요 used 여기도 똑같이 used라고 했잖아. 요 used 대신에 얘가 accustomed라고 쓸 수도 있어요. 조금 어려운 말이지만 같은 표현이야. 알겠지? Be accustomed to, be used to, ing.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근데 여기서는 보니까 to 다음에 뭐 나왔어요? 동사원형 make 나왔죠? 그러니까 달력을 만들고 여기 and 뒤에는 여기도 to가 있었는데 자, 이 and 앞뒤로 이렇게 생긴 애들이 두 번 나오잖아, 이렇게. 그럼 요거 and를 시소 그 받침이라고 생각해봐. 시소 받침이 이게 평행을 유지하려면, 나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쪽 왼쪽과 오른쪽이 같아야 되겠지. 자, 그런데 이렇게 to, to 이게 나왔을 때는 뒤에 나온 to는 이렇게 지우고 쓸 수 있어. 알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여기 있는 to make하고 여기 또 있었던 to keep이었는데 to로 어떻게 한 거다? 지운 거다 이거야. 그럼 해석하면 어떻게 돼 있어? 이거하고 이거 하는데 사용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 밤하늘은 뭐 하는데? 달력을 만들고 뭐 하는데? keep track of가 뭐라고요? 뭔가를 추적하다, 파악하다 이거라 했지. 그러니까 시간을 추적하고 파악하는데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까 여기 뭐라고 했어요? 밤하늘이 실용적인 방식으로도 유용했다, 쓸모가 있었다 그랬잖아. 그 실용적인 것 중에 첫 번째가 뭐였어? 달력을 만드는데 밤하늘을 활용했다는 거고. 두 번째는 뭐야? 시간을 파악할 수 있었다 이 얘기요. 알겠죠? 밤하늘을 보면서 아, 지금 한 9월, 10월쯤 됐겠구나. 아니면 밤하늘 보면서 지금은 한 밤 10시, 11시쯤 됐겠구나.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그 다음에 this was especially helpful for developing societies because they relied on farming and seasonal gathering for survival. 그래서 이것은 뭐겠어요, 당연히? 여기 있는 달력 만들고 시간 파악하고 이런 거겠지. 그러니까 달력, 또 시간 파악. 자, 이런 것들. 자, 이것이 특히나 뭐 했다고요?
도움이 됐다.
Helpful 하면은 도움이 되는, 쓸모가 있는 이런 뜻. 그러니까 특히 도움이 됐다 이거야. 뭐 하는데 도움이 됐다? For developing societies. 그러니까 사회를 developing 하면은 발달시키는 거야. 그지? 또는 이런 뜻도 있어. 발달하고 있는. 발달하고 있는 그런 사회들한테, 그런 사회들에 되게 특히나 도움이 됐습니다. 이 얘기지.
왜냐하면 because, 왜냐하면 그것들이 relied on, 여기서 they는 누구 말하는 거겠어? 요 발달하는 사회들을 말하는 거야. 지금 발달 중인 그런 사회들이 relied on 뭐에 의존했다? farming, 농사와 그리고 seasonal, 계절적인 gathering, 아까 채집이라고 했죠? 자, 밤 언제 떨어져요, 밤?
밤은
가을이요.
가을쯤 떨어지잖아, 그지? 그러니까 가을쯤 되면은 밤하늘 보고 어, 지금 가을쯤이구나 하면 이제 밤나무 있는 데로 가서 이렇게 줍는 거야. 그런 개념이 알겠지? 자, 생존을 위해서지. 서바이벌, 생존. 자, 생존을 위해서 농사와 그리고 계절적인 채집. 자, 이런 것들에 의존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성장 발달하고 있는 그런 사회에도 특히나 쓸모가 있고 도움이 됐습니다. 이 얘기지? 그럼 이것도 실용적인 방식으로 유용한 거에 대한 예지 같은 흐름이야. 자, furthermore, 요거는 게다가, 더군다나 이런 뜻인데 요거는 앞에 한 얘기에다가 하나 더 덧붙여서 설명하겠다 그럴 때 쓰는 거야. Furthermore. 자, 게다가 the night sky has been used for navigation. 여기도 똑같이 has been used. 자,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현재 완료의 수동태다 이런 말을 쓰거든. 자, 현재 완료는 그렇게만 생각하세요. 현재가 완료됐다는 얘기는 시간적으로 보면 여기가 현재야. 여기가 현재일 때 항상 요거는 시작은 과거에 시작을 하는 거야. 과거에 시작을 한 일을 현재와 관련지어서 얘기할 때. 자, 요럴 때 have나 has, pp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간에다가 이렇게 been을 넣잖아. 여기 중간에다가 been을 넣게 되면 이게 이제 수동이 되는 거예요. 수동의 의미. 그럼 이거는 사용하는 거야, 사용되는 거야?
사용되는 거예요.
사용되는 거야. 그래서 밤하늘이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이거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사용이 되어 왔는데 뭘 위해서? 내비게이션.
항해.
항해를 위해서. 그지? 항해를 위해서 밤하늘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이거는 해석할 때 사용되어 왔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사용되어 왔다. 자, 이것도 뭐겠어? 항해를 하는 것도 실용적인 거지, 그지? 뭔가 다른 나라하고 물건을 이렇게 무역을 하려면 배에다 싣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엉뚱한 데로 가면 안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밤하늘의 북극성 이런 걸 보면서 항상 북극성은 북쪽을 가리키는 그런 거란 말이야. 그럼 그걸 기준 삼아서 북쪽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가면 어디로 가고 약간 왼쪽으로 가면 어디로 가고 그걸 결정할 수 있었겠지. 그런 얘기고.
자, in the 15th and 16th centuries, 15, 16세기에 European explorers, 자, 유럽의 탐험가들, explorers, 유럽의 탐험가들이 sailed the seas and discovered new continents. Sailed 이게 항해했다요. 그 바다를 항해했고 그리고 discover 발견했어요. 뭐를? New continent. Continent는 대륙인데 new continent니까 신대륙 그러면 돼요. 알겠지? 자, 유럽 탐험가들, 탐사자들이 바다를 항해해서 신대륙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뭐 때문에 가능했던 거야? 밤하늘. 밤하늘의 도움으로 신대륙을 발견했다. 이런 얘기지. 자, 여기까지 일단 먼저. 자, 요게 너네들 그 전 책보다는 좀 짧아. 그 전 책보다는 좀 짧으니까. 자, 어딨냐? 여기지? 5번. 자, even in modern times, people in remote areas of the world observe the night sky for this purpose. 자, 심지어 현대에도 그 얘기지. 이때 times는 시간 아니고요. 이렇게 s가 붙으면은 시대야, 시대. 알지? 그러니까 현대, 심지어 현대, 근대 시대에도 그 얘기지. People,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In remote areas of the world. 세계의 그런 외딴 지역들, 즉 외진 곳, 뭐라고 하니? 오지라고 그러지, 오지. 그러니까 그 세상에 그런 오지에 사는 그런 사람들이 observe, 관찰하다인데 이 밤하늘이니까 관측하다 해도 상관없는 거야. 자, 그 밤하늘을 관측했어요. 뭐 때문에? For this purpose. 이러한 목적 때문에. 자, 이런 목적으로, 이런 목적은 어떤 목적? 앞에 나와 있는 거하고 계속 한다면은 뭔가 항해의 목적이겠지. 그죠? 근데 여기서 조금 어색한 게 뭐야? 오지란 말이야, 오지. 그 오지는 바다 그걸 가리키는 게 아니고 이게 땅지자잖아, 이게. 그지? 바다는 해잖아, 해. 그죠? 그래서 이거는 아, 앞에 내용의 이 항해하고는 좀 상관없는 얘기겠구나. 그래서 이 문제 보면은 무관한 문장 찾아보세요 하는 문제가 있어요, 거기. 한 페이지 한번 잠깐 넘겨볼까, 거기? 문제 옆에. 옆에 딸린 문제 흐름상 뭐 어색한 문장 뭐 1, 2, 3, 4, 5 중에 그거 뭐 그거 있지 않니? 있죠? 몇 번 문제야, 그게? 2번 문제야?
이거는 5번.
뭐가 어색한 거야? 5번인 거야. 요 문장은 원래 이 글의 흐름과 맞지 않는 거야. 알겠지? 바다 얘기하다가 갑자기 오지 그 뭐 저기 아마존 막 이런 그쪽 얘기하는 거고 아프리카 막 이런데 상관이 없잖아.
자, they relied on the stars to guide their way. 자, 이때 they 대명사 이 they가 가리키는 게 뭘까 하고 B라고 또 밑줄 치고 물어봤어요. 자, 그들이 의존했대. 그 별에 의존했는데 뭐 하는 걸? 그들의 길을 안내하는데. 됐어요? 자신들의 길을 안내하는데 별에 의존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그들은 누구겠어요?
사람들이요.
어떤 사람들이요? 자, 5번 문장은 없다고 생각해야 돼.
현대 사람들, 현대시대 사람들이요?
알지?
아!
자, 유럽의 탐험가들. 그들이 그들의 길을, 탐험가니까 뭔가 새로운 곳을 찾으러 가는 게 이제 탐험가들이잖아. 그럴 때 방향을 정확하게 이제 항해에 도움을 받기 위해서 이 밤하늘에 도움을 받았다. 그런 얘기예요. 거기에 의지 의존했다. And their journeys helped form the global trade network. 자, 그리고 그들의 journey 하면은 여정인데 여정이라는 건 그냥 긴 시간 동안 어디를 여행하고 가는 거야. 그걸 여정이라고 그래. 알겠지? 자, 그들의 여정이 helped form the global trade network. 세계 무역망이지. 자, 세계 무역 네트워크는 그냥 망이라고 보면 돼. 그물처럼 얽혀 있는 거. 세계 무역망을 form. 이게 형성하다거든.
네.
형성하는데 도움을 줬습니다. 이 얘기야. 네.
아, 내 이름과 비슷하네.
응?
내 이름과 비슷하네.
뭐랑 비슷하다고?
내 이름.
아, 형성. 자, 그런 건 아니고 여기서 한 가지 좀 중요한 왜?
선생님.
아, 알았다.
안 돼.
알았다.
짜증나.
자, 여기 한 가지 요 help라는 동사 하나만 좀 우리가 좀 조심할 게 있는데 help가 원래 무슨 뜻이죠?
Help가 도와주다.
도와주다지. 근데 얘가 뒤에 뭐가 나오느냐, 이게 좀 다른 거기에서 이제 좀 특이한 형태가 있어. help 뒤에 요렇게 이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말, 이걸 목적격 보어, 그냥 줄여서 목적 보어라고 할게.